안녕하세요. 제1부에 이어서 2부 당단풍을 여러분들 손에 시집 보낼 준비를 다 끝냈거든요. 이 작품들은 택배로 보낼 수 있는 것은 택배로 보내고 화물로 보낼 수 있는 것은 화물로 보내는데, 물론 비용은 전부 제가 부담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여러분들은 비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가장 안전하게 여러분들 손에 닿을 수 있도록 그렇게 신경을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1번 작품입니다.
뿌리뻗은
모델목이었죠? 이 모델목인데 사방으로 아주 잘 발달된 뿌리빨을 갖고 있는 대신에 수관부를 아직 조금 덜 만들어졌죠. 좀 방치해 놓은 결과인데 높이가 이 나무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얇은 부를 썼기 때문에. 현재 54cm, 그 다음에 폭은 56cm, 그 다음 여기 목대 지름이 11cm, 그 다음에 근장까지 합쳐 놓으면은 15cm. 그래서 이 가격은 예고했던 해드린 대로 150만원에 드립니다. 제가 경험하고 판단한 걸로는 일본에서 수입한 작품 가격의 약 3분의 1 정도.
작품성.
작품성이 그만큼 더 높다라는 얘기죠.
이게 뭐가요? 이것이 가격 대비
가격 대비 일본에서 수입한 나무의 3배 정도. 가격 대비.
3분의 1밖에 안 된다.
가격은 3분의 1. 그 다음에 수격은 더 높고.
가격은 3분의 1, 수격은 더 높고.
1번 작품입니다. 지금 이 잎이 무성해진 상태에서 영상 촬영을 한 게 아니고 잎이 나오는 상태에서 영상 촬영을 한 것은 작업 과정도 그러지만은 여러분들의 가지의 흐름, 줄기의 흐름을 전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죠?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전부 가지의 선도 보이고 산가지 죽은 가지도 보이고,
그렇죠.
요게 가장 적기라고 판단이 돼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겁니다. 상처, 여기 조금 눈곱만큼 있네. 근데 당단풍 상처는 금방 아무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금방
여기 조금 있어요.
어떤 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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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이쪽에 조금 있는데, 이건 이제 영상 촬영하고 치료해서 카토파스타 붙여서 보내는데, 1년이면은 아무는 상처입니다.
잘 보이지도 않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그 상처를 빼먹었어요.
놓쳤어? 놓쳤어?
예.
아, 그건 금방 안 오겠네.
그러니까 1년이면 아문다고. 예. 비교해보면 알죠.
알았어.
예. 자, 1번 작품 150만 원입니다. 와, 이거 좀 청소 좀 하지, 이게. 어? 이게 또 도대체 이 위에 분 위를 갖다 좀 깔끔하게 정리 좀 하지.
무슨 청소?
뭐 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예?
누가요? 누가?
이게 솔직히요. 자, 2번 작품 역시 모양목인데,
우람하네.
무난하죠?
우람하다고, 우람.
우람한, 이 밑에 여기가 빵빵해서 그래요.
밑에, 밑에. 응.
그래서 더 훨씬 안정감이 있고, 근데 이 나무는, 지금 이런 부분을 좀 상처가 있기에 덮여있던 부분이어 가지고 제가 이 상처 처리를 좀 놓쳤어요.
응.
손톱만한 상처가 몇 개가 있는데 이 상처도 이번에 다 처리할 겁니다. 그 위에는 팔방근이고, 역시 팔방근이고, 나무 주위에 상처 거의 없습니다.
그 남아있는 그 이끼도 한번 이렇게 뜯어봐요, 밑에.
여기요?
네.
여기도 상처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예.
그것도 안 보이니까.
예. 여기는 작년에 상처 치료를 한 부분인데 이런 건 상처로 보지도 않습니다.
응.
단풍나무 종류는 상처 진짜 잘 아물어요.
벌레가 안 파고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예, 벌레만 안 파고 들어가면 상관없어요. 이건 작년엔 가을에 아마 상처 치료를 한 것 같습니다.
손 보면서.
예, 손 보면서. 자, 2번 작품.
꽂아야죠.
예. 일단 사이즈부터 재야죠.
재고.
예, 신체 사이즈부터 재고.
제 사이즈.
자, 높이가 54cm, 그 다음에 폭은 47cm, 그 다음 이건 뭐 근장이랄 것도 따로 없네요. 뭐 목대를 따로 재는 건 아니고 원래 이렇게 재는 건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29cm입니다.
넓기도 하네.
예, 높기도 하죠. 그래서 이 2번 작품 역시 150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너무 싸게 팔아도,
그러니까.
예, 싸게 팔면 우리 청구가겠지?
네?
청구가겠지? 싸게 팔았으니까. 자, 2번 작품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예. 이 일본에서 들어온 작품 특징이 여기서 이렇게 잘록합니다.
음.
잘록해가지고 이렇게 퍼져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가격대가 굉장히 높죠. 그러면서도. 근데 우리 작품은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내노라라고는 분재 장인이 키워가지고 예술에서 인수해서 분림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또 거의 한 15년, 20년, 15년 이상 키워낸 작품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믿고 키울 수 있는 그런 작품이죠.
15년 이상, 20년 가까이.
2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어떤 느낌이 듭니까? 이건 완성목 느낌이 들어요?
그런 류의 대답?
네.
네, 장가지가 많으니까.
네, 장가지도 많고 이미 다 만들어졌고 세력도 굉장히 좋고, 예, 과거 예술의 명품에 포함되었던 지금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나무는 자그마한 상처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예.
네. 그 <laughs> 껍데기를 떼어내니까 그 생각이 나나요.
예.
어떤 분이 모과를 주문했었는데 모과 껍데기가 떨어진다고 나무가 이상하다고 환불해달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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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불해달라고?
<laughs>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예. 예.
이것도 껍질 벗겨내면 또 혹시 그렇게 생각하려나?
자, 3번 작품. 나무 이 밑에서 쭉 올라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죠?
네.
예, 굉장히 자연스럽고,
벌써 왼쪽이 정면이 맞아요?
예. 정면을 이쪽으로 잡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잘라내 가지고 키워낸 상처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서,
그러기도 하고, 나무가 저쪽으로 약간 기울어졌기 때문에 저쪽으로 정면으로 하는 게 맞긴 맞아요.
예, 3번 작품입니다. 사이즈가 56cm, 그 다음에 폭도 56cm, 그 다음에 근장은 25cm 정도 됩니다.
좀 이 나무 가지를 좀 줄여도 되죠? 전체적으로.
나무 가지를 전체적으로 줄이는 것은 제일 안쪽에 있는 가지를 남겨놓고 싹 자르면 돼요.
남겨두고.
그렇게 해서 줄이면 되는데, 시험 삼아서 여기 한번 줄여볼까요? 자, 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여기 지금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잘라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제일 안쪽 가지를 남겨놓고 잘라내면은, 나무 가지는 어느 정도, 얼마든지 줄여집니다.
그렇지.
자, 3번 작품.
금액은요?
금액은 많이 받고 싶은데 제가 이렇게 좀 마음이 약한 게 탈이에요. 예.
이것도 그냥 150만 받겠습니다. 제가 꼭 받고 싶은 금액은 180을 받고 싶은데 그냥 150만 받겠습니다.
그래요.
상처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한 작품입니다.
마음을 비워야. 마음 비우다 보면 우리 통장이 비어가는데 어떻게 하죠? <laughs> 마음을 비움과 동시에 통장도 비어가.
어쩔 수 없죠. 손가락 빨고 있어야지. 자, 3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4번 작품이죠.
네.
4번 작품인데 어때요?
아까 앞에 나온 것보다 조금은 해성해성하네요.
약간 그러고 이제 여기에서 점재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해성해성. 네. 대신 상처는 완벽하게 다 마무른 것 같아요, 거기.
상처는 완벽하게 다 아물었습니다. 그 모양이 조금 특별한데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추구하는 분재미하고는 약간 거리가 좀 떨어져 있죠. 요런 부분 다 아물어 가지고 다 아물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이런 나무는 원래 이렇게 땅에서 좀 더 키워가지고 나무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제 일률적으로 이렇게 분에 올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그런 작품입니다.
진짜 여기는 완전히 다 물었는데. <laughs> 완전히 다 물었는데. 네. 네.
그래서 이건 저렴하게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한테 드렸던 그 작품 가격에서 그 글자 하나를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48, 46, 20 그렇게 됩니다. 그 글자 하나를 빼면 어떻게 되지? 많이 어렵죠? 어떤 글자를 세 개를 글자 중에서, 그래서 이건 60만 원에 드립니다. 어? 사기쳤네? <laughs>
뭐가 사기쳤?
상처는 일체 없습니다. 상처는 일체 없고요.
아니, 뭘 사기쳤다고요?
숫자 하나 뺀다고, 글자 하나 뺀다고 그래놓고 그 뺀 게 아니라 다른 글자를 집어넣어서.
어.
그래서 제가 50을 받는다고 받으려고 계획을 잡았었는데 50이 팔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순간적으로.
<laughs> 순간적으로.
<laughs> 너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60, 왜 택배비도 있고, 그래서 화물비도 있고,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상처도 하나도 없습니다.
네, 60. 그래요. 맞아. 화물비도 있고. 상처도 하나도 없는데. 앞으로 만들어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4번 작품입니다. 그래도 40년을 키웠는데 물값이라도 나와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예, 자, 여기 안 물렸죠? 예.
네, 거기도 안 물렸고, 네, 뒷부분도 특이한데 다 안 물렸고, 그 위에 껍데기 떨어진 데는 상처가 아니고 말 그대로 껍데기가 떨어진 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참, 예, 다 안 물렸어요. 여기도 안 물렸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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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예, 껍질 벗겨진 데요.
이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laughs> 뭐 또 뭐가처럼, 뭐가 껍데기처럼 <laughs> 껍데기 떨어졌다고 이상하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된다.
예. 자, 4번 작품이었습니다. 예, 5번, 예, 이게 다 이렇게 다 완벽하게 다 안 물려 가지고,
상처가 아니에요. 완전히 안 물렸네.
그리고 이 나무가 오래되다 보니까 요 부분 저희가 특별하게 지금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근데 요런 부분이 암석 느낌이 나요.
그니까 암석, 암박 느낌.
예, 예, 반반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이끼 덮여 있다라고 그래서 상처 있는 거 아니고요. 여기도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면은 상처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이 나무도 상처 없이 완전히 깔끔한 작품이고,
안정감도 있고
안정감도 있고, 약간 좀, 예, 우리가 뭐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좀 뭐라 그럴까, 약간 다른 작품에 비해서 작은 느낌. 예, 예, 그래서 작아가지고 좀, 저처럼 아그똥한 느낌?
좀 작은 느낌인데
5번 작품입니다.
사이즈?
예, 천천히 한번 보시죠. 나무들. 나무 이렇게 주위에서 이렇게 싹 보면은, 상처 없이 깔끔하고, 그 다음에 나무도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 작품은, 공정가격 50, 45, 그 다음에 근장은 조금 작기는 작네요. 그래도 여기서 여기까지 18cm입니다.
별 차이 안 나네.
네, 2cm 차이 나는데도 느낌이 조금 다르죠.
진짜. 그러네.
네. 그래서 이 나무는 120에 드립니다.
2cm 차이로 너무 금액이 크게 나네.
네. 2cm에서 10만원씩만 뺄까요? 그러면?
<laughs>
자, 나무 참 잘생겼어요.
아니, 부담, 다른 나무에 비해서 좀 작게 느껴지고 부담 없어요.
예.
그만큼 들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할 때.
예, 그 다음, 예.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얇은 분을 쓰기 때문에 나무 이렇게 배양하는 데는, 집에서 관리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을 겁니다.
예. 무게가 무겁지 않으니까.
예, 예, 무겁지 않으니까.
그 다음 나무.
그 다음 나무, 좀 더 한 바퀴 더 보여드리고요. 예.
정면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자, 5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제 6번 작품입니다.
우와, 우와.
우아해요?
우와, 우람하다.
네, 우람하죠.
나무도 이쁘고 모양도
나무도 이쁘고 우람하고 팔방근이고, 그 다음에 이 줄기도 보면은 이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끝에까지 가는데, 전체성도 단연 뛰어나죠. 좀 풍성한 느낌도 주고요.
그러고.
네. 이런 거 껍질도 이렇게 잘 벗겨지고요. 네. 이게 껍질이 이렇게 이제 가만히 있으면 지가 알아서 벗겨지는데,
그게 내비둬요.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벗겨지라고.
이 꼭 상처 같아 가지고 저는 그냥 놔두기로 했습니다.
아이, 놔둬요 그냥. 네, 아니 왜 <laughs> 또 껍질 벗겨자고.
<laughs>
<laughs> 나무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또 껍질 벗겨진다고 반품 들을까봐.
아예 벗겨서 보내려고?
<coughs> 예. 자, 6번 작품. 사이즈도 좋고 풍성하고, 그 다음 곡도 예쁘고, 그죠?
네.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예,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반그늘에서 잘 자란다라는 얘기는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잘 자란다라는 얘기죠.
잘 자라는. 물론 마당에서도 잘 자라고.
예, 마당에서도 잘 자라고요. 자, 키가 좀 큽니다. 60cm. 그 다음에 폭은 52cm. 그 다음에 근장은 27cm입니다. 어디서 어디까지 쟀는 거니? 여기서 여기까지 쟀어요. 여기에서
팔로 가려져서 잘 안 보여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27cm가 나옵니다. 자, 요 가격 나무는 우리가 나무 무게따라 팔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 가격이 있습니다. 요건 진짜 꼭 200을 받고 싶은데, 200을 받고 싶은데, 여기 화분이 조금 부딪혔나 봐요. RT가 조금 나갔어요.
<laughs> 온갖 핑계거리를 다 찾네.
그래서 200만원에서 10만원 빼드리겠습니다.
화분값.
화분값 지금은 좀 센데, 190에 드립니다. 나무 진짜 이건 우람하니 나무 이뻐요.
그거 이제 사람 이게 이제 소장자에 따라서 좀 더 줄이고 싶으면 줄일 수도 있고.
예. 예, 줄이려고 싶으면 얼마든지 당단풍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 다 바짝바짝 잘라가지고 확 줄여나갈 수도 있어요. 줄일 수도 있고, 기본 틀이 다 잘 만들어진 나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이 풀씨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지금.
뽑아요, 뽑아.
조금 키워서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참고로 분갈이를 언제 해야 돼?
예. 예, 내년 봄에 하시면 됩니다.
내년 봄에?
예, 내년 봄에, 예, 마사 1, 휴가토 1, 예, 그 비율로 섞어서 했는데, 그것도 귀찮으면 그냥 저국토 바닥에 중짜리 깔고, 그 다음에 소짜리로 해가지고 위에 덮고 해서 그렇게 저국토로 하셔도 됩니다.
휴가토일 깔고?
나무는 이 분에서 지금 계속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간간한 편이에요.
그러게.
자, 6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7번 마지막 작품입니다. 이 나무는 조금 이 액비를 조금 덜 얻어먹은 것 같죠?
왜요?
네?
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살이 안 쪘어요.
살이 안 쪄?
네. 굉장히 날씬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근장 부분이 결코 작지는 않은데요.
예.
작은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러죠. 근장 부분이 작지는 않습니다. 제가 작업하면서 이게 털어냈다고 했는데 나무가 워낙 많다 보니까 나무를 꼼꼼하게 작업을 잘 못해요. 이런 건 부감독님 보고 하라고 해야 이 하루 한나절 정도 이렇게 해서 솔질하고 <laughs> 하면서 하는데, 부감독님이 분갈이에 지쳐가지고 도망가가지고 예솔을 탈출해서 지금 일주일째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도망갔어요.
부감독님 장수매 작업 다 끝났어요. 돌아오세요. 자, 7번 작품입니다. 그래서 분들이 굉장히 고급 원분에다가 심어놔가지고 했는데 분이 약간 이제 좀 작아진 느낌, 작은 느낌이 드는데, 예, 예.
네, 왜냐면 뿌리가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뿌리가 들고 일어나서 데모를 하고 있는, 예, 옛날 예술의 명품 당단풍 5번 작품이네요.
S라인이네.
자, 요게 지금 이 상태가 최종이 아니죠? 계속 이제 잎이 우거지면서 또 완성이 되죠.
그렇죠.
58cm, 그 다음에 54cm, 근장은 20cm입니다. 완전 S라인?
S라인.
네, S라인이죠. 해서 상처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철사걸이 흔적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뭉친 데 없고, 건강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쁘고 잘생겼고, 그러지? 여기 이게 자꾸 떼낀 거, 이게 조금 문질러, 손을 대면은, 손을 댈수록 이게 이제 좀 깔끔해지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예, 예.
네, 이거 만약에 구입을 해가시면 그분이 더 깔끔하게.
자, 이 작품.
이 작품 다시 원가로 돌아오죠. 이 작품 역시
또 비워요? 또 비워?
비워서 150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150에 팔기는 좀 많이 저는 사실 구입하시는 분은 40년 키운 건데 그것도 40년 더 됐는데 그 기본 우리 40년을 하자고요.
40년 더 됐어요.
그 중에서 또 최고 에이스들만 지금 뽑아놓은 거잖아요.
뽑아서.
최고 에이스들만 뽑아가지고 상처 다 치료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한 건데 사실 그 가격으로는 많이 좀 서운한 가격이죠. 근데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통장 잔고가 자꾸 이렇게 줄어든다고 우리 감독님이 비명을 지르시니까 저도 좀 채워야죠, 일단. 자, 당단풍 행운의 넘버 7번이죠.
럭키 세븐이네.
럭키 세븐이죠. 자, 럭키 세븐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마감을 해요.
7번 작품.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7개의 작품을 보여드렸는데 가격대가 좀 어비슷하죠. 어비슷한 이유는 일단 얘들이 나이도 같고 그다음 키우는 사람이 같으니까 정통목으로 대부분 키워왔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특별하게 상처 없고 문제 없고, 사실 또 누가 이게 40년 키워가지고 이 가격 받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불성설이죠. 근데 우리 분재계의 현실을 보면은 사실 또 이 가격도 가벼운 가격은 아닙니다. 예솔지기도 그 점 충분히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책정한 가격인데, 이번에 보여드린 당단풍 또는 중국단풍, 분재계에서는 당단풍이라고 하고 일반적으로는 중국단풍이 맞습니다. 당단풍 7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오늘 3월 18일, 2022년 3월 18일 촬영을 했는데 앞에 이 방송들 게 좀 많이 밀려 있어서 약간 순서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받으실 때는 이보다 잎이 훨씬 더 많이 피어 있게 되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뻐질 것 같은데요.
더 이뻐지죠.
잎이 확 피어니까.
이번에는 지금은 이 완전히 나목도 아니고 그 이파리가 핀 상태도 아니고 어중간하기 때문에 그러는데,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